두 직선의 교점을 지나고 직선 x-4y 플러스 3 이퀄 0의 수직인 직선의 방정식을 구하시오. 먼저 두 직선의 교점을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은 k에 관한 항등식으로 바로 나타낼 수가 있고요. 전개를 해서 일반형으로 나타냈을 때 기울기는 마이너스 b분의 a꼴로 다음과 같이 나타낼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문제에서 x-4y 플러스 3 이퀄 0의 수직인 직선이라 했기 때문에 먼저 이 직선의 기울기는 4분의 1이 되고 이것의 수직이므로 역수의 부호 반대 마이너스 4가 돼야 되겠죠? 그래서 마이너스 4가 되는 k값을 구해야 하므로 양변을 2 플러스 k로 곱한 다음 부호를 없애버리고요. 그래서 k는 마이너스 2분의 5가 됩니다. 이때 구해진 k값을 일식에 대입하면 바로 직선의 방정식을 다음과 같이 구할 수가 있는데요. 정리를 해서 4x 플러스 y 플러스 37은 0이 됩니다.